은진아, 나 가기 싫어.
왜?
떨어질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떨어져도 괜찮아. 차분하게 봐. 차분하게.
시험 보러 다, 다녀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울라 그래, 지금.
다녀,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빠이빠이. 안녕. 멀어지는 마이크.
운전면허 시험 공부를 해야 하는데 너무 어렵네요. 그래도 열심히만 해보겠습니다. <laughs>
진로 변경 시 신호를 하지 않으면 승용차 등과 승합차 등은 삼만 원의 벌칙금. 정답은 삼 번. 진로 변경 시 신호를 하지 않으면 승용차 등과 승합차 등은 삼만 원 벌칙금 대상이 된다.
너무 어려워. 뭔 말인지 모르겠어. 헷갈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laughs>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전거 전용 도로는 도로교통법상 도로에 포함되지 않는다. 이건 자전거 도로가 따로 있기 때문에. 네.
띵동! 계속 이렇게 공부만 할 건데 여러분들 지루하지 않겠어요? 나 보기? 이제 열심히 문제를 풀어볼 테니까요. 여러분 나 한 번에 볼게. 좀 들어줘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사실은 대본도 외워야 되거든요. 공연 들어가서. 근데 <laughs> 운전면허가 더 급해요. 디데이, 내일이 시험이에요. 와! 불합격이 두 번, 합격이 두 번이 나왔어요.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 나는 모르겠네. 마지막으로 오늘 한번 풀어보고 그리고 복습하고 내일 시험 보러 가려고 합니다. 시작!
교통정리를 하고 있지 아니한 교차로에 직진하기 위하여 진입하려고 한다.
은진님 어디 가셨어요?
은진이 지금 병원 갔다가 오고 있는 길이에요. 좀 늦을 것 같고.
오늘 저희 뭐 때문에 왔죠?
필기시험 보러 왔어요. 나 여기 이제 그만 오고 싶어, 필기장을. 근데 오는데 오십육 점이 나와가지고 <laughs> 떨어진 사람도 보고. 지금 되게 사람 많아요, 접수하는 사람. 근데 봤더니 다 어려. 그 친구들 사이에서 내가 사십 분 안에 사십 문제를 다 풀 수 있을지가 걱정이고, 느리더라고 내가 약간. 나이 먹고 운전면허 따는 게 힘들다는 게 이런 건가 봐요. 최대한 열심히 두 번 안 오게 최선을 다해볼게요.
접수하러 한번 가보실까요?
네. 연습 면허? 적성검사, 갱신, 재발급, 국제국. 대기 스물일곱 명? 나 잘못 뽑았나? 시험 접수 며, 연습 면허.
맞아요.
아, 진짜 아침부터 나 지금. 뽑았어요, 지금?
번호표, 너 네 것도 뽑았어.
내 것도, 아, 내 것도 뽑았어.
어.
어, 오케이. 칠백이십, 뭐, 이, 아, 비슷하네. 한 시간 정도.
이것도 있더라고. 저번에 우리 이거 봤어. 그 실기 시험 보는데 학원? 그런데도 이런 게 있대요. 필기를 안 따도 그거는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먼저 연습할 수 있잖아. 근데 사실 만약에 오늘 떨어져도 만약에 실기를 미리 해놓잖아? 그럼 다음번 필기 볼 때 만약에 붙잖아?
음.
바로, 바로 실기 볼 수 있어.
같이 할 수 있네.
설마 뭐 두세 번 떨어지겠어. 오늘 붙겠지. 앵간하게 오늘 붙겠지.
어?
<laughs> 아, 붙을 수 있어.
<laughs>
뭐 없어? 지금 어, 한 번 더 발라.
있어.
지금 좀 말랐어.
지금 마음에
어, 그지? 어, 긴장돼서 입술이 말랐어.
나 오는데 오십육 점 나왔어.
근데 오십육 점이면 거의 사 점 모자른 육십 점이잖아. 딱 육십 점만 맞아도 통과야.
그렇게 아니 문제를 헷갈려 한다?
잘 읽어봐요. 뭐 시간 이거 없잖아. 사십 분?
사십 분 안에 사십 문제 풀어야 된대.
그러면 언니가 그 이거 어플 가지고 얼마나 풀었?
그것까지는 생각 안 했어.
근데 그거 오래 걸렸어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 오는 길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는 길이면 언니 한 이십 분 정도면 그냥 이렇게 쑥쑥쑥쑥 본 건데 그 정도면 괜찮아.
다음에 떨어지면 혼자 올 거야. 우선 붙을 거야.
떨어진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오늘 우선은 하고, 실기는 아직 안 했으니까 그거는 이제 연습하고, 필기만 따놔도 사람이 마음이 얼마나 편한데.
그래, 나 필기가 제일 그래.
어, 그러니까 실기는 또 이거랑 또 차원이 다르지. 이거는 이렇게 직접 해보는 거니까 이거는 오히려 금방 할 수도 있어요, 언니가.
나 꿈도 꿔.
개념만. 그러니까 나도 그랬어.
운전하는 꿈.
<laughs> 옛날에.
맞, 맞아, 맞아?
그리고 운전면허 따도 꺼. 내가 불안하니까 자신이 없으니까 계속 꿈을 꿔.
응. 가위 눌리고.
그리고 운전면허 따자마자는 얼마나 또 운전하기 신나게 막 나가고 싶다. 또 나가면 불안한데 또 나가고 싶어.
어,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한 방에.
어, 막 또 막, 막 신나가지고 한강 이런 데 나가가지고 밤에.
<laughs> 어, 나도.
어, 그런데 괜히 나가 거기서 음악 듣고 오고.
어, 나도 그러고 싶어.
괜히 분위기 잡고 오고 막. 맞아요, 맞아요. 근데 초반에 해야 돼. 맞아. 초반에 운전 안 하면 놓치면은 이제 장롱면허 되는 거예요. 이십칠 명밖에 안 남았네.
음, 음.
언니 들어가고 나 좀 기다리면 되겠다.
아이, 몰라. 될 대로 되라 그래. 어, 두 명 남았어.
<laughs>
아, 떨려.
그래, 자격증 하나가 생기네.
어, 그러네.
어, 자격증이 한 개도 없는 거죠, 지금?
어, 한 개도 없어요. 자격증이 어떻게 한 개가 없냐, 이 나이에.
아, 그러니까.
마흔일곱에.
어.
오천삼백칠 번 고객님.
어, 어. 근데 저번 주보다 긴장 안 했네. 한번 와봤다고. 그래도 공부를 했나 본데? 내가 보기에 저 정도의 긴장은 그 원래 긴장도로 따지다 보면은 그렇게 많이 긴장한 건 아닌 것 같아.
문제 어려워요?
문제는 어렵진 않은데 지금 밑에 대기인수 많은 만큼 위에도 아마 올라가면 번호표 있을 거예요.
대기가 많아요?
네, 지금 오늘 여기도 사람 많아서. 삼 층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삼 거기서도 번호표 뽑아야 된대요. 오늘 사람이 엄청 많다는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뭐.
아, 근데 내 생각에 언니 그렇게 많이 안 떠는 것 같은데?
문제 풀었다고 나오고.
공부를 좀 한 것 같은데?
약 먹고 왔어.
아, 아,
<laughs> 아침부터 심장이 너무 떨려가지고 잠을 못 잤어, 잠을.
어. 여기는 말로 설명해 주시는구나. 응시원서와 신분증 가지고 바로 입장을 하는데? 저기.
은진아, 나 가기 싫어.
왜?
떨어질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떨어져도 괜찮아. 차분하게 봐. 차분하게.
시험 보러 다, 다녀오겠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울라 그래, 지금.
다녀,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빠이빠이. 안녕. 멀어지는 마이크. <laughs> 안녕. 마이크 두 개. 오, 이제 저기서 기다리나 봐요. 지금 이거 뭐 운전면허증도 기억이 안, 너무 오래전 얘기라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그땐 시험지였다. 저런 컴퓨터는 아니었다. 그치? 나 그때 초, 초반에 내 주변 아주머니들이 다 구십 점대, 백 점대 맞으시고 나만 되게 아슬아슬하게 막 육십 몇 점 맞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는 확실하진 않아. 아무튼 나도 되게 커트라인 막 되게 막 어마어마한 점수로 붙은 건 아니야. 표정이 안 좋아? 자꾸 갸웃거려요. <laughs> 갸웃거려요.
손으로 막 방향 막 이렇게 해보고 막 이러고 있어.
떨지만 않고 차분하게만 하면 돼. 막 한 문제 차이로 붙고 막 떨어지고 이러는 거 아니야. 필기시험생 이희진 씨에게 지금 비록 떨릴지라도 끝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것임을 아시게 될 겁니다. 긴장하지 마시고 화이팅. 붙었어, 붙었어. 연기한다, 연기한다. 난 알고 있어. 연기하지 마. 어? <laughs> 축하드립니다 했거든, 저분이. 학과 합격. 오, 몇 점 받았어?
육십일 점.
육십일 점?
아, 너무
육십일 점이래. 내가 아까 그 얘기하지 않았어? 일 점 차이로 붙던지 떨어지던지 할 것 같다고? 막 한 문제 차이로 붙고 막 떨어지고 이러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 붙었네. 학과 합격.
모르는 문제가, 그림 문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이 나온 거야.
어, 그래, 그림 문제 좀 헷갈려.
이 그림 문제는 거진하다.
입술 봐. 다 말랐어. 지금 싹 말랐어. 지금.
나 합격했어요. <laughs> 합격했어!
잘했어.
저희 필기만 붙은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다 붙은 거 아닌데. 아니 그래도 어쨌든 이게 제일 무거워 마음이.
진짜 감사합니다. 고마워. 용기를 줘서 은진아.
그러니까 잘할 수 있다니까.
아, 아 그래.
입술이나 발라. <laughs>
세상에 누르고 싶지가 않더라고 마지막에. 맞.
수정하시겠습니까가 나오는 거예요? 마지막에?
어.
그중에 하나 고쳤으면 맞을 수도 있었겠네 더.
아, 나 그래도 야, 시간의 압박이 너무 컸어.
그치?
시간의 압박이 너무 커서 저 팔 분 남기고 나왔어요.
그래도 팔 분 남겼네.
어.
우린 지금 사십 분은 꽉 채워서 나올 줄 알고.
십 분 전입니다 하는데 한 문제를 뒤집어 깠다가 다시 했는데 그게 맞았어.
맞았어? 아.
한 문제를 넘겼었거든. 그거를 내가 사실은 몰라서 찍었어.
아.
<laughs>
잘했어. 원래 찍는 것도 기술이지 뭐.
근데 그 맞아. 근데 저 공부할 거예요. 이거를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날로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응.
운전할 때 문제 일으킬 것 같아요. 아, 근데 봤던 게 나오더라고.
어, 그치. 나오지, 나오지.
신기하게. <gasps> 너무 신기한 거야.
어.
읽지도 않고 눌렀어.
똑같이 나. 그,
그림 문제도 어, 그놈 버스 때문에 내가 너무 헷갈렸었는데 일 톤이랑 뭐 난리 나네.
아.
어, 그냥 읽었어. 그냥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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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지금 되게 신났다.
아, 모르는 거 머리 쥐어짜고. 아, 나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어, 감사해요, 은진아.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따는 거예요.
와, 이, 이렇게 기쁜 거야?
그럼요. 이제 실기 따면 더 기뻐요. 왜냐하면 연습 면허도 나오거든요.
아, 나 진짜 신기하네. 한 방에 땄다는 게 난 떨어질 각오를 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아니 나는 아까 왠지 연기하면서 나올 것 같은 거야. 떨어졌든 붙었든. 근데 내가 그래서 이렇게 쓱 봤다? 근데 날, 날 눈을 마주치자마자 되게 슬픈 표정을 짓는 거야.
근데 그분이
막 이렇게 나온다? 근데 내가 언니는 나를 등지고 섰어요. 일부러 표정을 안 들키려고 나를 등지고 섰는데 도장 찍어주시는 분이 도장을 찍어주시면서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합니다. <laughs>
<laughs> 근데 돌아섰는데 또 표정을 이렇게 슬픈 표정을 하고 나오더라고.
어, 너무 기뻐. 너무 행복해.
근데 왠지 붙을 것 같았어.
진짜?
음.
네 느낌이 맞다.
약간 붙을 것 같았어.
아, 눈물이 나는구나.
떨어질 것 같진 않았어. 음.
헉,
어.
갱신 끝나셨어요?
대박이다.
네, 끝났어요. 갱신 끝났습니다.
드디어
다 가리고 끝났습니다. 네, 나왔습니다.
끝났습니다.
우리 이제 뭐예요?
저희 이제 면허증 갱신도 했고 이제 필기도 합격하셨으니까 이제 합격하신 김에 한번 기능을 체험을 해보자.
어. 어. 연습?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연습, 연습?
나 잘할 수 있어. 꿈에서 완전 베스트 드라이버였어.
지난주랑 완전 다르지. 그때는 뭘 하자 그러면 어, 막 이러더니 이제는 다 하지.
<laughs> 어, 나 다, 다 가진 것 같아. 나 지금 난 면허증만 이제 나오면 될 것 같아.
아,
실내 운전면허 연습장.
실내가 있어, 요즘은. 요 근처에 있는 거예요?
네, 요거
걸어가자.
걸어갈 수 있어요?
가실까요?
어, 오케이, 오케이. 가요, 가요.
네.
가시죠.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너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나도 해보고 싶다.
우와.
저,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우와, 나
언니는 해봐야 되고, 이거는 진짜 그 원래 운전하는 거랑 똑같아요?
어, 그쵸. 이제 실제 차 부품들로 만들어져
아,
이걸 알아야지 내가 뭘 하지.
있는 거라서. 네.
아, 우와.
그래서
알이 후진인가?
어, 알이 후진.
나 이것도 몰라.
아, 그러면은 이 언니가 지금 따야 되는 사람인데요.
네.
어떻게 하면 돼요?
그래요.
일단은 기초적인 주행을 이제 먼저 어느 정도 습득을 한 다음에 이제 장내 기능 준비 들어가시는 게 좋기 때문에 앞바퀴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제 기초 주행을 먼저 연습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설명해 주세요.
네.
내가 옆에서 봐야겠다.
어, 사실 얘네들 이 다섯 구간보다는 커브 연습을 조금 집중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왜냐면 이제 장내 시험 같은 경우는 일반 도로보다 폭이 좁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 한 번 밟으면 마이너스 십오 점이에요. 그래서 한 번 밟고 실수 한 번만 하면 이제 바로 실격인 거죠.
응, 응.
기초가 끝나시게 되면은 장내 기능 들어가셔서 시험장 커브에 맞게끔.
이런 음성이 나오, 나온다, 언니?
음. 어, 근데 시동부터 걸어요.
시동부터 걸어야지.
<laughs> 네.
안전벨트 매야지.
네. 자, 시동을 거실 때 항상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만 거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알피엠이 올라가면 이제 놔주시고, 그래서 주차 브레이크 해제해 주시고, 자, 기어 drive 바꿔주신 상태에서, 자, 기어를 바꿀 때 항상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만.
어이씨.
네, 그쵸.
아, 나 이거 몰라.
차가 출발하기 시작합니다. 네.
오.
어...
맨 처음에는 이 이십, 이십이 진짜 빠르게.
왜 실격인 거예요?
왜냐면 경상군 같은 경우는, 네.
나 뭐 잘못해서 올라갔잖아.
네. 아, 올라가는 건 너무 잘하셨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규칙이 흰색 두 줄 사이에 멈춘 상태에서 삼 초를 대기하셨다가 넘어가셔야 돼요.
아, 대기해야 돼.
네, 맞아요. 근데 일단은 실격이 됐기 때문에 일단 커브만 조금.
일단은 가. 어. 네. 네.
자, 브레이크 밟아서 속도 조절해 주시고, 자, 되면
돌아봐. 초반에 심지어 이제 박는다, 갖다 박는다, 이제. 박았다.
맞아요?
N이야, N. 후진 R. 아래다 둬야지.
후진해 주시면 되시고요.
왜 안 돼요?
자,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만, 그죠?
브레이크 발, 발, 아, 나 바보다.
자, 왼쪽 사이드 미러 보시면 뒷바퀴, 어머어머.
어, 어, 어.
자, 브레이크 밟을게요. 자,
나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요?
우선 이렇게 해봐봐. 뒤, 어, 뒤로 쭉 빼.
직진이죠?
빼. 핸들 풀어. 핸들 풀어.
이쪽 불어야 되나?
아니지. 바, 아니, 아니, 아니야.
자, 아니요. 자, 자, 이런 지금 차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죠?
반대로. 응.
그래서 top view를 켜게 되면 여기에 차량이 어떻게 되는지 보였어요.
어, 저기 박는다, 이제 뒤에. 와, 실격.
이제 시험장에서 이렇게 되시면 곳곳에 있는 감독관님들이 이곳에 다 몰려올 거예요.
다 뛰어나와, 이제. 아, 아.
그러면 이제 그 자리에서 내리시면 돼요.
자, 이제 다 턱으로 올라갔어. <laughs> drive, drive.
돌려, 돌려, 돌려. 실격, 실격, 실격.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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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라고. 돌려. 풀어, 풀어, 풀어. 풀으라고. 풀어, 다 풀어, 다 풀어.
자, 정면을 보셔야죠. 지금.
더 풀어. 다, 다 풀어, 풀어.
쟤 보는 게 더 편한데요?
정면, 아니, 아니, 아니야.
자, 브레이크 밟으시고.
돌아갔잖아, 돌아갔잖아.
음.
<laughs> 지금 핸들이 돌아갔잖아. 아니, 아니, 아니. 언니, 지금 마크가 어떻게 돼 있어? 돌아갔잖아. 오른쪽으로.
거꾸로네.
응. 어, 여기가, 여기가 정상이잖아.
여기가 정면이네.
왼쪽으로 이제 돌려야지. 저, 저 이제 신호, 신호등 박는다, 이제. 왼쪽으로 돌리면서 나와, 나와.
아, 무서워.
우선 나와. 옆에 이제 도와줄 사람이 없어. 나오라고. 아무도 지금 안, 아이고, 아이고. 다, 다 받고 어디로 가? 응, 응.
저, 저, 뭐, 그렇죠.
네. <laughs>
지름길이긴 해요. 여기가 지름길이고 이제 네, 네,
지름길이 있긴 하대. 지나자. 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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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왜?
어, 계속 부딪히니까. 빠졌네, 이제 아예 바퀴가. 빠졌네요.
네, 이거는 네, 차는 이제 못 쓰는 차가 돼가지고 이거를 다시 종료 버튼을 누르면 이제
네네. 셀 한번 밟아보죠. 어, 어, 아, 네.
터보 시험장 한번 해줘봐.
네네네네.
어, 코스는 총 네 가지가 있고 어, 네 개의 길을 다 외우셔야 돼요. 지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근데 내비게이션은 나온다면서요?
네, 음성만 지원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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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구나.
네, 자동 기어, 네, 그렇죠.
이게 수동이에요?
네, 맞아요.
아, 이게 여기 있구나. 가요?
네, 여기 상태에서 출발하시면 됩니다.
아, 여기 그 주차장이네?
주차장이야.
오, 여기는 잠깐 일단 멈춤, 멈춤. 이렇게 가는 거 맞죠?
그렇죠.
네. 저 정지선은 무조건 서야 돼, 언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 일시 정지는 해야 돼.
오케이. 정지.
어. 하고, 오른쪽 왼쪽 다 살피고 하고, 어, 여기가 나는 시뮬레이션이 더 무섭다. 오, 약간 핸들이 막, 막 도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 운전하시는 분들 이제 교육 나가야 되다 보니까 이제 다 악셀이나 브레이크나 핸들 되게 예민하게 해놨어요.
네.
근데 지금 이 정도 하시는 거면 운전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아, 아, 에, 에, 에.
은진이 잘해요, 운전.
네.
베스트 드라이버. 주차도 잘하고. 그냥 네가 해. 옆에 타고 다닐게.
이거 희진님 운전면허 도전기잖아요.
그치. 아이고, 여기 막 핸들이 막 돌아, 여기. 이- 여기가 막 돌아요. 와, 이거 어렵다. 시뮬레이션이 훨씬 어렵네, 언니. 여기 정지선에서 우선 쓰고 빨간불.
이 감을 모르겠어, 이 가운데의 감을.
근데 이게 어렵네, 맞추기가. 어, 파란불. 이제 가.
Go go, go go.
보고.
들어간다, 들어간다.
근데 저기가 빨간불이 아니야.
네.
네. 신호 바뀐 다음에. 백오십 미터 좌회전. 백오십 미터니까 미리 깜빡이 켜고. 여기다 세우는 거예요?
그쵸.
아, 그냥 이건 평행 주차 아니고 그냥 세우면 되네요.
그쵸.
와.
어.
그 오늘 이거 체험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아, 나 우선 필기 시험 합격을 해서 너무 행복해. 어, 너무 행복하고. 얘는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미안하지만 내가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네.
<laughs> 그걸 저, 어, 어.
조절을 못하네.
그렇지.
중심, 중심을 못 잡네, 내가.
그렇지. 그렇지.
저희 이제 첫 단계 넘었잖아요, 그죠?
한번 해볼게요.
응. 자.
떨어지면 또 하면 되지 뭐.
응, 그래. 하는 거야.
자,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볼까요?
행복해. 찐자매 cross.
cross.